몸통을 돌리는 헬리콥터 있고 날 프로펠러도 돌리고 그냥 아프게 다닥 되는 헬리콥터가 있어.
그래?
응? 내가 옆에 놓을게.
네?
응.
먹은데?
먹을 거니까.
김밥도 먹고? 수호 오빠 이거 막 후루미가 보고 있어.
아,
오빠가 밥 얼마나 잘 먹나.
떨어진 건 놔두세요.
김 떨어졌는데?
놔둬요.
김이 왜 떨어진 거야? 어쩌다가?
이렇게 먹는 거죠?
응, 네. 밥도 같이 드시는 거죠?
아빠는 김에다가 밥을 이렇게 넣어서 먹지요?
나도 그렇게 해서 먹는데. 봤지, 아빠?
오, 제법인데?
제법인데, 임수.
나 잘 먹지? 설마 오빠 잘 먹지, 굴마.
진짜 잘 먹. 오빠 진짜 잘 먹는다. 최고다, 최고.
굴마, 너 씩씩거릴 수도 있어.
어, 나 화나면 씩씩거리기도 하지. 오빠는 화날 때 어떻게 해?
오빠도 씩씩거리지.
어떻게 해?
보여줄까?
응. 아, 오빠 화날 때 그렇게 씩씩거려? 우와, 진짜 화나 보인다.
그래.
아이, 그래.
구름이도 씩씩거릴 수 있어.
맞아.
보여줘.
나?
응.
나 아까 봤잖아, 오빠.
왜?
핸드폰에서 봤잖아, 나 씩씩거리는 거.
오빠도 이렇게 화낼 때 해.
그렇구나.
꽃들도 하니?
응?
혹시 너네도 하니?
꽃들도 화나면 하나?
꽃들아, 나처럼 나도 하나는 이렇게 하는데 꽃들도 할 수 있어?
우리는 화 안 내.
왜? 왜?
우리 화 안 내. 화낼 일이 없어.
나는 무슨 나쁜 일이 있을 때 화낼 때 이렇게 화가 나는 거야.
어떤 나쁜 일?
지금 먹고 있을 때 나쁜 사람이 오면 칼로 무찌르는 일이 이런 일이야.
그런 일이구나.
웃기지?
웃긴다.
아까 핸드폰에서 봤어.
그래. 얼른 밥 한번 먹고.
우와, 진짜 최고야.
우와.
<gasps> 입 진짜 크잖아. 쿠로마 봤지? 우와, 대단하다, 진짜. 정말 잘 먹어.
아, 너무 커.
꼭꼭 씹어서 꿀꺽 할 수 있어.
응?
어머, 어머, 어머.
응, 거기서 살짝 뱉었다 다시 먹어, 그러면.
세상에.
국물도 한번 먹고.
국물 좀 시큼한데?
안 시큼해.
좀 시큼해. 좀 시큼하다고.
안 시큼하다고.
시큼해!
아빠가 장난친 거야.
좀 시큼하네, 고기. 좀 시큼해.
아이, 맛있게 드세요.
나도 장난친 거야.
그런 거야.
주먹으로 해야지.
말랑까지야.
각기 있었어?
인사해요. 청소기 왜 두 개예요, 엄마?
저거?
어?
뭐 하나 망가져가지고.
뭐?
하나 떨어져서 망가졌잖아.
응, 하나 떨어져서 아빠 차에 있던 거 갖고 온 거야.
두 개요?
음,
좀 안 망가진 것들이에요.
하나는 안 망가졌지. 아,
드디어 저거 두 개요.
아, 일어나지 않아요? 위험해.
소야, 소야, 앉아서 밥 잘 먹어야지.
저거 두 청소기 어떻게 만나 보여줘.
응, 밥 먹고 보자.
자, 지금 올 거야!
아니야, 밥 먹고 볼 거야.
씩씩해도 밥 먹고 볼 거야. 응.
소야, 소가 이렇게 아빠 손에 권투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어?
응. 응.
어디 가냐? 없어진다, 소가.
어디가, 금소?
나 어디 가려고. 나 소풍 갔다 올게.
응.
못 따올게.
뭐라고?
칼진무, 칼신무, 칼진무.
칼, 칼집무가 뭐야?
칼에 뭐라고 해.
칼,
칼진무.
아, 칼집? 그걸 빼서 소가 무라고 얘기해?
응.
그래? 왜 무야, 그거?
이거 갖고 갈 거야.
안 갖고 가.
그건 식탁에 있어야 돼, 수호야.
김이 이렇게. 김이 이렇게.
김이 또 이렇게? 김이 어디 가나? 김 어디 간대, 수호야? 이렇게 해서 어디 가?
제주도 신화월드 간대.
오.
아, 김이 또 제주도 신화월드를 간대. 대단한데?
주문 힘있어 봐.
진짜 빠르네.